모두 앙아, 안녕하세요.
모두 앙아!
저는 종원
저는 예주.
저는 조원.
앙랑입니다. 우! 네, 여러분, 중앙사랑 이십팔 기의 첫 번째 중앙대로 컨텐츠 무엇인가요?
바로 이공이공 welcome gift 소개 영상입니다.
그런데 이 이공이공 welcome gift가 뭔지 모르는 학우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학교에 등교하지 못하는 새내기들을 위해서 학교에서 환영한다는 의미의 선물을 보낸 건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번에 이렇게 소개 영상 준비하면서 조금 알게 됐고, 조원앙랑도 제가 이거 말해줘서 알게 됐지 않았나요?
저도 이거 준비하기 전에는 아, 아예 몰랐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이공이공 welcome gift에 어떤 선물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러 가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공 welcome gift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게 되면은 총장님 서신이 제일 먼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총장님 서신에는 되게 많은 말들이 있는데 예주앙랑이 그냥 가볍게 기억에 남는 문구
많은 중앙인 분들이 이제 공감하실 텐데 인생은 B와 D 사이에 C라는 장폴 사르트르의 유명한 문구가 있습니다. birth와 death 사이, 즉 우리의 삶은 수많은 초이스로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초이스는 뭐다?
씨에이유.
씨에이유다. 총장님이 글을 되게 잘 쓰세요. 저 여기서 감명받았잖아요, 되게.
근데 모든 중앙인들이 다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중앙인 제 친구들도 이 문구가 되게 기억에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중뽕이 좀 차지 않나요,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여기를 넘어가서 이제 명찰과 이제 엠블럼 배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거를 차기 전에 이걸 좀 더 자세히 보시라고. 또 언박싱하면 이런 거 하시지 않나요, 다들?
네, 네, 저희도 유튜브 좀 보고 공부했거든요.
네, 이런 거 한번 보시고.
아, 네. 이 명찰의 의미는 중앙인 모두 한 명 한 명이 중앙의 미래이고 중앙의 주인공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그대로 당신은 중앙의 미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맞아요. 의심하지 말아요. You are the future. 옆에 거는 씨에이유 엠블럼 배지입니다. 씨에이유 엠블럼 배지가 이 명찰처럼 자석으로 돼 있으면 저희가 그 막 가방에도 달고 막 필통에도 달아서 보여드릴 텐데 이게 자석이 아니에요.
음.
이게 저희 게 아니어가지고 네, 뜯지는 못하니까 한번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배지의 의미는 이 배지가 빛나는 것처럼 중앙인 여러분이 중앙대학교를 빛내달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빛내는 것처럼요. <laughs> Bling bling shining. 네, 다음은 제가 이 기념품들 중에서 가장 갖고 싶었던 기념품인데요. 중앙대학교 다이어리입니다.
되게 하드보드처럼 딱딱한 그런 재질이에요.
이거는 만지면 되게 하드지처럼 되게 네, 고급스럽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이렇게 넘기면은 교과가 나옵니다. 예주앙랑은 작년에 입학했으니까 기억나시죠?
음, 맞아요. 좀.
조금? 네. 저랑 조원앙랑은 네, 네.
사 년 전이면은
학사 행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 장학금 페이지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학교를 꽤 많이 다녀가지고 장학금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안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는 장학금은 뭐 일취월장, 중앙사랑 장학금, 아니면 국가근로 이런 것들밖에 없었는데 여기 보니까 되게 다양한 장학금 제도들이 있더라고요. 어디 그래서 제가 받을 수 있는 걸 보게 되면 어, 어, 저 면제예요. 이 정도면 전액 장학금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엄마 미안해. 네, 그럼 이렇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월간 페이지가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보게 되면 학사 일정이 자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어요. 저는 제가 신입생 때 학사 일정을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진짜 막 헤맸던 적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저, 저도 엄청 헤맸어요.
근데 맞아요. 신입생들은 다 그런 걸 겪잖아요. 왜? 처음이니까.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수록을 해주니까 어? 내가 수강 신청을 언제 해야 되지? 어? 복수 전공을 언제 신청해야 되지? 이런 걸 좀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도 내가 재학생이어서 다리가 없, 다이어리가 없다.
봐도 모르겠다.
봐도 모르겠다. 그러면 어딜 들어가야 된다?
중앙사랑
인스타그램에서
들어가면 저희가 한 땀 한 땀 이쁘게
귀엽게
깜찍하게
만들어놨어요, 여러분. 당연히 들어가면 팔로우와 좋아요는 필수죠. <laughs> 이 다이어리의 의미가 중앙에서의 무슨 뭐를 기록하는 거라 했는데 뭐였죠, 그게?
젊은 날의 추억.
그쵸, 메모리였죠. 중앙에서의 삶을 기록하여서 먼 훗날 우리 학우분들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건 저 꼭 가지고 싶네요. 이렇게 기념품 소개가 끝이 났지만 아직 남은 기념품이 있어요, 여러분.
학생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북?
야, 북! 맞아요, 북이에요. 근데 저희가 최대한 많은 책을 가져와가지고 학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이제 학교의 신입생분들을 못 만나는 상황이라서 이제 주변 분들한테 이제 부탁하고 부탁해서 한 세 권 정도 저희가 이렇게 받았습니다.
맞아요, 아름아름.
네. 근데 이 책들은 모두 단과대 교수님들께서 추천해준 책으로 발송되었다고 하는데요. 우리 저희 한번 어느 단과대가 어느 책을 줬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먼저 제일 첫 번째, 클라우스 슈밥의 제사 차 산업혁명 The Next.
아, 제가 이걸 고삼 때 읽었어요. 고삼 때 읽고 생기부에 넣었어요.
이걸요?
네. 넣은 이유는 이름이 길어서.
아, 이거는 사회과학대학 학우분께서 잠시 빌려주신 책인데 이 뒤에 보게 되면은 새로운 사고가 필요하다라고 적혀 있어요. 사회과학대학 하면은 뭐다?
깊은 사고.
그쵸, 사회과학대 학우들은 깊은 사고를 필수로 하죠. 저희처럼요.
맞아요.
보고 배우세요.
네.
<laughs> 네, 두 번째 책은 쉽게 읽고 되새기는 고전 에밀이라는 책입니다.
고전이라고 하니까 역사학과?
땡, 땡,
문예창작.
국어국문학과?
땡, 땡, 땡.
너무, 너무 가차없이 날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 책 아래를 한번 봐보세요.
Education.
네, 맞습니다. 교육입니다. 이 책은 교육학과 학우분께서 잠시 빌려주신 책인데 뒤에 보시게 되면 교육의 패러다임에 대해서 다뤘다고 해요. 교육학과 교수님들이 교육학과 학생들을 고려했다는 게 느껴지는 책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책은 다들 딱 봐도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금융하면 아무래도 경영경제대학.
맞습니다. 경영경제대학의 학우분께서 잠시 빌려주신 책인데 금융이랑 친하신가요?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거 보니까 되게 막 철근 뭐, 뭐죠?
아,
그 되게 막 엄청 막 네, 그런 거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철근 콘크리트. 네.
그런 데서는 숫자가 안, 안 나와요.
그 숫자랑 금융이랑은 조금 다르지 않나요?
<laughs> 다르죠. 다른 개념이죠.
네, 다르니까.
네, 이렇게 보니까 단과대학 교수님별로 학우분들을 고려해서 책을 선정했다는 게 잘 느껴지는 것 같네요.
네, 저희가 이렇게 책 소개가 끝났는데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쉽지 않나요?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뭘 준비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신입생, 신입생분들을 대상으로 전화 인터뷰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이 촬영을 하기 전에 이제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전화 인터뷰 이벤트를 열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지만 모든 분들과 진행할 수 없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입생 분들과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떨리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홍보대사 중앙사랑입니다. 자기소개 먼저 일단 부탁드릴게요.
저는 중앙대학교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석재수입니다.
아, 네, 저는 중앙대학교 융합공학부 이공학번 백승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박민기입니다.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요. 혹시 이번 중앙대학교에 베토벤이 입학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혹시 그게 박민기 학우님인가요?
아, 그랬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러면 혹시 저희 혹시 중앙사랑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원래 제가 학교 홍보대사 하고 싶었어가지고 관심 가지다가 이, 삼 학년만 지원할 수 있어가지고 내년에 한번 지원해보려고.
아, 아, 네, 맞아요.
오. 에이 중앙사랑 석지수 학우님.
다음에 꼭 뵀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번에 학교에서 이공이공 welcome gift를 받게 되셨는데 그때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welcome gift를 받았을 때 그 자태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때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역시 그 음악학부라 이 표현이 아, 예술적이십니다.
표현이.
아주 그냥.
그 아름답다고 하셨는데 그때 혹시 그 감정을 혹시 음악 선율로 한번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어, 그건 조금 어려워.
아.
그리고 책을 또 보내주셨는데 이 책이 엄청 소중해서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꼭 읽어보고 싶어요.
아, 책, 책은 어떤 책을 받으셨나요?
어, 책은 그 잠시만요. 뭐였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를 못 나오고 계시는데 혹시 학교에, 학교가 개강을 하게 된다면은 꼭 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으실까요?
대학교 축제를 즐겨보고 싶어요. 대학교 축제에서 다른 동기들과 술도 마시고 또 다른, 다른 과 학생들도 만나서 얘기하는 게 저희 소소한 대학 로망이었는데 올해는 못하게 되어서 너무 아쉽네요.
그쵸. 저희도 너무 아쉽습니다. 혹시 저희 중앙대학교 축제에서 보고 싶은 가수나 연예인 있으실까요?
음, 아이유.
아, 아이유. 라인업을 되게 잘하시네요.
너무 짱짱한데요?
아, 너무 짱짱한데?
저희 중앙대 박보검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학교 축제 기간에 저희 중앙사랑도 축제 부스를 열거든요. 축제 부스에는 놀러 오셔가지고 꼭 얼굴 보고 서로 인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쯤에서 한번 환영해드릴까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신입생분들과 전화 인터뷰까지 마쳐봤는데요. 얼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진정돼서 학생분들 모두 웃는 얼굴로 학교에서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네, 모두들 안녕.